와. 5, 5, 10, 10?
10, 10. 예.
120kg?
예.
어허.
1RM.
자, 누구나 할 수 있다 안녕하십니까. 아, 오늘은 대박. 진짜 오늘은 역대.
진짜 섭외 잘하는지 오늘 맨날 섭외 정말 잘하잖아요 제가. 근데 오늘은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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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전드.
일단 모셔보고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멀리서 오셨고, 여러분들 운동한 지가 1년 8개월. 제가 봤을 때 역사상 최고의 유전자를 가지신 분이 오셨습니다. 자, 나와주시죠. 미라클 선수. 와, 반갑습니다. 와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네.
저는 미라클 넬슨입니다. 나이지리아에서 왔어요.
나이지리아.
예.
와, 몸이. 이야, 몸. 와, 운동한 지 얼마 됐어요?
1년 10개월.
1년 10개월?
예.
10년.
<laughs>
<laughs> 본인이 유전자가 좋다고 생각해요?
운동 시작할 때 지금부터 많이 달라졌어요.
달라졌어요?
옛날 축구하고 춤추는 사람이어서 체력이 좋아서 근육 없어서
아, 운동을 지금 취미로 하고 계시는 거예요?
시작할 때 body profile 찍고 싶어요.
바디프로필 찍고 싶어서 진짜.
한국에서 모델 파트타임 일하고 있어서 단디 짐 대구에서 대표님 봤어요. 미라클 유전이 너무 좋았어요. <laughs> 보디빌딩 생각해봤어요?
아.
그때부터 관심이 생겼어요.
와.
그때부터 프로파일 찍고 보디빌딩 시작했어요.
와. 그럼 내추럴로 지금 계속.
예, 내추럴.
내추럴로 1년 8개월 만에. 혹시 3대가 몇이세요?
안 해봤어요. 저 생각에 보디빌딩 대해서 마음 좋게 만들고 싶어서 RM 별로 신경 안 해봤어요.
안 해봤어요? 신경 안 쓰. 아, 안 해봤어요? 아, 보통 그럼 몇 개 하세요?
벤치프레스 100kg?
100kg.
10개?
10개?
10개, 10개. 10개.
아, 뭐했지 10년 동안? 스쿼트를 안 한다고 들었는데 그냥 머신으로.
예, 프리 스쿼트 아니에요. 그냥 머신으로 8세트? 그리고 레그 프레스 할 때 너무 <laughs> 무거운 웨이트 400?
400kg?
예, 400kg 정도. 그리고 그 10 reps.
몇 개? 400kg 10개?
예, 10 reps 했었어요.
와. 첫 번째 벤치프레스 할 건데, 제가 먼저 한번 그래도 운동 10년 <clears throat> 어떠세요?
와, 진짜 멋있어요. 아, 진짜, 진짜, 진짜.
진짜요? 근데 미라클 10년 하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.
아, 혹시 그럼 상탈 가능하세요?
오케이.
우와, 아니 가슴 왜 이렇게 커요, 가슴? 우와, 어깨. 와, 진짜 좋다. 아니 대흉근이 엄청 크다. 아, 체형도 되게 좋아요. 이뻐요. 아니 하체도 되게 좋고. 와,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?
너무 봤대 20세트.
20렙?
예.
와, 거의 그 덱스랑 UDT 스타일인데? <laughs> 또 일 잘하는데 또 이렇게 많이 워밍업에 이렇게 많은 사람도 살면서 또 처음 보네.
One RM 하는데 몇 개를 하는 거야? 지금 이제 60kg. 오, 아니 운동을 하네. 몇 개 하는 거야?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? 힘 다 빼면 안 되지. 와, 근데 엄청 넓게 잡는다. 저도 한번 해볼까요?
예.
이거 넓게 잡는 게 어깨 안 아파요?
안 아파요.
이거 어깨 하면 어깨 아플 텐데?
와이드 그립 할 때 더 무거운 웨이트 할 수 있어요.
와, 이렇게 넓게 또 처음 잡아보는데? 계속. 오, 좋은데? 이거 누가 알려준 거예요?
인터넷 공부 가끔씩 러프디즈 in DM.
아, 선수들한테 물어보고 왜 혹시 어?
예, 러프디즈 알아요? 러프디즈.
저는 잘 몰라요.
Classic physique 올림피아 1등 갑자기 미라클 DM 답장했어요.
유명한 해줘요? 와,
너무 행운, 럭키.
40kg? 하나씩만 해도 돼요. 하나씩만. 하나씩만 해도 돼요. 지금 5개?
5개? 예.
아, 한 개씩만 해요. 힘 빠져, 힘.
헬창 중독.
<laughs> 헬스 중독. 와. 5, 5.
10, 10.
10, 10?
예.
120kg?
예.
어허.
1RM.
원하네?
생각보다.
아니, 한 번만. 한 번만 해. 와.
생각보다.
가벼워요? 와, 너무 가볍게 했는데? 한 번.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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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! 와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와!
아. <laughs>
와, 130. 1년 8개월 만에 130kg. 제가 봤을 때는 더 들 수 있어. 근데 처음 해보고 또 혹시 다칠 수도 이거 딱 여기서 끊도록 하겠습니다. 130kg.
예.
아, 그럼 다음 데드리프트. 등이 되게 좋아요. 지기 등 보는 것 같은데? 등 뒤로 한번 다 써볼래요? 아니, 체형이 이런 데가 내가 너무 얇아갖고. <laughs> 아, 몇 킬로 하세요 평소에 그럼 데드리프트는?
140?
140kg, 160.
160. 예.
보통 그 10개씩?
예.
140kg 10개씩 한다고요? 아. 오케이, 지금 120kg. 140. 오케이, 한 번만 해, 한 번만. 어? 한 번만 해도 돼, 한 번만. 운동을 하고 싶어서 더 하는 것 같은데? <laughs> 160.
예. 그리고 오늘 공복이에요.
어?
공복.
아, 공복이라고요?
야, 역시 뭐야, 역시 공부 여러분들. 예.
와우! 야, 공복! 공복은 또 이거 알죠, 여러분들? 야, 똑같아, 역시요. 어? 와우! 가볍다. My home gym 오픈하고 200kg 첫 번째 봤어요. 오케이! 와!
뭐지?
제가 봤을 때는 더 할 수 있어요. 근데 여기서 끝낼게요. 왜냐면 나중에 또 유튜브 미라클도 할 수도 있으니까 그럴 때 쓰세요.
예. 예.
이거 영상에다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고정 댓글 해드릴게요. 거기 가서 이제 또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, 1년 8개월 했는데 벤치 130을 그냥 가볍게 더 들 수 있었고 데드리프트 200kg 공복에 더 들 수 있었는데 일단 오늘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한 3대 제대로 진짜 맘먹고 하면 600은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또 3대 측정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도 또 운동도 하고 간단하게 먹는 것도 할 거니까 또 이어서 많이 봐주시고 오늘은 3대 측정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